자, 페이지 십이 페이지 특강 문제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 일 번. 자, 거기 봐봐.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라고 써있어. 서로 다르다는 멘트가 붙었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야? 구분이 간다라는 것을 알려준 거야. 됐죠? 그러니까 원래는 문제를 해석할 때 되게 디테일하게 보는 게 맞거든? 어? 두 주사위는 구분이 가는 상태구나. 어? 동시에 던지네? 동시라는 말은 순차적으로 던진 거와 어차피 같은 상황을 의미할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상황. 어, 두 개 주사위 서로 다른. 근데 사실 이렇게까지 해석하는 사람은 사실 없어요. 두 개. 첫 번째야. 합이 오 또는 십이 되는 경우의 수야. 되게 웃긴 문제야 이거. 그냥 합이 오라는 사건은 A, 합이 오인 사건은 A 사건, 합이 십인 사건은 B 사건이라고 생각해봐. 두 사건은 동시에 일어나? 안 일어나지 않냐? 당연히 안 일어나. 합이 오인데 동시에 십일 수가 없잖아. 그럼 얘는 A 사건과 B 사건은 어떻게 일어나는 거야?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사건이지? 원래는 이런 식으로 해석한다고 했죠? 어? 이렇게 물으면 되는 거잖아. 이해? 그럼 원래 엔에이 더하기 엔비 빼기 엔에이 교 B인데 A 사건과 B 사건은 동시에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뺄 게 없는 거야. 겹치는 게 없으니까. 그럼 그냥 엔에이하고 엔비를 더하면 된다라는 결론이 이루어지는 거라고. 그게 덧셈 정리라고. 그럼 생각해봐. 엔에이 합 오인 거 몇이냐? 몇 개냐? 이거 혹시 외운 사람? 합 오인 거 네 개인가? 맞아? 합 십인 거 몇 개니? 세 개냐? 뭔지 알겠어? 그럼 이거 일곱, 이거 사하고 삼이라 했냐? 칠이냐 이거? 근데 이거, 이거 기억하지 않냐? 합 이, 삼, 합 사, 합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까지 가능할 때 합 일인, 이인 경우가 일, 이, 이거 하나씩 올라가죠? 오, 사, 삼, 이, 일 하나씩 줄어들죠? 그쵸? 어. 그런 것 때문에 그냥 칠이 된다 뭐 이런 개념이죠. 직접 세봐도 돼요. 이거 합 오 하려면 뭐 하면 돼? 일, 사, 이, 삼, 삼 이렇게 하면 되죠? 어, 그런 개념이에요. 설명하진 않겠다. 이 번. 어, 합이 사의 배수가 돼. 합이 사의 배수인 상황에는 합이 사인 경우, 합이 팔인 경우, 합이 십이인 경우잖아. 합 사인 경우가 몇 개야? 세 개 아닌가? 합이 팔인 경우는 몇 개였지? 다섯 개였나? 하나 줄어드니까 칠일 때가 육이니까 팔일 때는 하나 줄었잖아. 그럼 오인가 오? 오? 오. 그 다음에 합이 십이일 거는 육, 육 하나밖에 없죠. 이렇게? 됐어? 그래서 아홉 개가 되겠다. 뭐 이런 거야. 심심하면 직접 세보시고요. 자, 두 번째 특강이 다음을 구하시오. 일 번 백사십사에 양의 약수. 자, 요거는 별도 설명 좀 해보겠습니다. 아, 볼게요. 어, 니네 양의 약수의 약수의 개수식이, 약수의 총합 구하기 이런 거 다 기억하니? 약수의 총합 구하기? 아, 자, 이거를 예시로 한번 해볼게요. 백사십사. 아, 백사십사 너무 많은데? 백사십사, 백사십사, 백사십사. 백사십사 그냥 하자. 백사십사 해볼게요, 그러면. 백사십사는 몇 곱하기 몇으로 소인수분해 할 수 있어? 십이 곱하기 십이가 백사십사인가? 십이의 제곱? 십이의 제곱. 십이는 삼 곱하기 사인가? 그럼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에요? 이거죠? 그럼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에요? 됐어요? 소인수분해 한 거야. 약수의 개수는 너희 어떻게 배워? 약수의 개수? 지수 더하기 일을 곱한다지. 약수의 개수. 지수 더하기 일이 곱한다가 약수의 개수인 이유는? 우리가 약수를 만들 때 보면 표를 하나 만들잖아? 이의 네 제곱의 약수에는 뭐가 있어? 일, 이의 일 제곱, 이의 이 제곱, 이의 삼 제곱, 이의 사 제곱이 이의 네 제곱의 약수죠. 양의 약수. 삼의 제곱의 약수에는 뭐가 있어? 일, 삼의 일 제곱, 삼의 이 제곱이지. 자, 얘가 칸칸이 칸칸이 칸을 만들어서 이 두 개를 곱하면 이 칸마다 써있는 얘네들이 백사십사의 양의 약수들이 다 써지는 거지. 근데 요 칸의 개수는 사 더하기 일이고요. 이 칸의 개수는 이 더하기 일 칸이라고. 그래서 지수 더하기 일 칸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양의 약수의 개수는 지수 더하기 일을 곱한 칸 개수가 만들어져서 지수 더하기 일을 곱한다가 양의 약수의 개수를 쉬는 방법이 된 거야. 거기까지 받아들여져? 그럼 얘는 오 곱하기 얼마가 되는 거야? 삼이 돼서 십오라는 양의 약수의 개수를 구할 수가 있는 거라고. 이것도 받아들였다. 두 번째. 여긴 지금 없는 내용인 것 같기는 한데 여기 있는 양의 약수들을 총 다 더해보고 싶어. 그 더한 것은 어떻게 구해요?
이거 왜 지금 잠깐 설명하는 거 니네 내가 등비수열의 합 가르쳤다? 등비수열의 합 배운 거 기억나? 수원에서? 그게 이 양의 약수의 총합을 구하는 데 사용이 됩니다. 어. 그게 원래 섞여요. 나중에 가면. 그럼 다시 들어봐. 여기 있는 걸 다 더한 식은 양의 약수의 총합이죠. 가로를 두 개를 만들어. 얘는 인수가 두 개이기 때문에. 자, 이게 보이죠? 이의 네 제곱의 양의 약수를 쭉 다 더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이의 세제곱 더하기 이의 네 제곱이야. 자, 이쪽 보이죠? 일 더하기 삼의 일 제곱 더하기 삼의 이 제곱을 이렇게 써. 네, 잘 봐. 어차피 얘랑 얘랑 곱해졌다는 얘기는 분배 법칙을 하는 거잖아. 분배 법칙. 얘랑 분배, 분배, 분배한 아이가 이 칸이에요. 일 곱하기 일, 일 곱하기 삼의 일 제곱, 일 곱하기 삼의 이 제곱이 여기야. 받아들여져? 그럼 두 번째 분배하면 여기 분배한다고 쳐봐, 이렇게. 얘는 여기를 더하는 값이야, 이렇게. 거기 다 분배하면 여기 다 더해지지 않을까? 이거를 계산하면 양의 약수의 총합을 당연히 구해지는 거야, 이거. 그래서 소인수분해했을 때 각각의 이걸 인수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이 부분의 양의 약수를 더한 것과 이 부분의 양의 약수를 더한 것을 곱해. 세 개여도 상관없어. 네 개여도 상관없어. 걔를 곱한 것이 양의 약수의 총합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개념이 당연한 거야. 그럼 이 부분에서 여기는 숫자가 이의 네 제곱까지밖에 안 되니까 그냥 계산하면 되잖아. 그럼 나중에 수원에서 등비수열의 합을 배우고 나면 얘가 이의 겁나 큰 거듭제곱까지 갈 수도 있다고. 계산이 가능하니까 알마 일분의 됐어? 어, A의 가로 열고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로 계산이 가능하니까 양쪽 다. 됐죠? 음, 그런 거랑 섞일 수도 있겠구나. 그러니까 이런 거가 만약에 양의 약수의 개수 이런 게 이게 언제 배우나? 정확하게 모르겠네. 이거 고일 때 이런 게 있기는 하나? 언제 배우지 이런 거는? 모르겠네. 언제, 언제 배우겠지 뭐. 이게 논리적으로 해석이 이해가 간 사람은 사실 잘 안 까먹게 되거든, 이런 거를. 그래서 이해하는 게 훨씬 중요한 것 같아. 단순히 나는 양의 약수의 개수 구하는 공식은 알아. 지수 더하기 일을 곱하면 돼가 아니라 걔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 원래. 원래 그렇게 되는 거고. 지수 더하기 일을 곱, 지수 더하기 일을 곱하면 양의 약수의 개수가 나온다라는 공식인데 걔가 왜 나온지도 이유가 당연히 있는 거야. 당연히. 어. 다음 두 번째 건데, 어, 두 번째 거.
A 더하기 B, L, M, N, X, Y, Z. 얘를 전개했을 때 생기는 항의 개수야. 야, 얘 다 서로 다른 거 아니냐? A, B, L, M, N, X, Y, Z 다 다르잖아. 그럼 곱할 때마다 다 다른 항이 생기지 않냐? 그럼 여기는 몇 개 중에 선택하고 두 개 중에 순차적으로 세 개 중에 선택하고 세 개 중에 선택하지. 순차적으로 선택할 거냐. 다 다른 항이 만들어지고 그 곱의 법칙을 쓰겠지. 그래서 육, 삼, 십팔, 열여덟 개 항이 만들어진다 라고 생각하고 끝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중복되는 게 없어. 서로 같은 애가 없기 때문에 곱의 법칙을 쓸 수 있다는 얘기야. 됐어요? 넘어갑니다. 뒷장. 특강 삼. 음... 자, 다음을 구하시오. 일 번. 축구 승부차기에서 다섯 명의 순서를 정하는 경우. <laughs> 야, 다섯 명 순서 어떻게 정하냐? 오 factorial? 오 factorial 얼마야? 백이십? 칠 factorial 얼마니? 칠 factorial. 오천사십? 오천사십? 칠 팩까지 외우시는 거예요? 오 팩, 칠 팩이 제일 많이 사용돼요. 오 팩, 백이십. 됐어? 칠 팩, 오천사십. 얘 외우는 거예요? 어, 정말 굉장히 많이 사용돼요. 그럼 이것도 물어볼까? 육 컴이 얼마? 육 컴이? 육 씨 이, 육 씨 이, 십오, 육 씨 삼, 이십, 오 씨 이, 십. 얘가 제일 많이 사용되는 combination. 어, 오 씨 십, 육 씨 십오, 육 씨 삼, 이십. 제일 많이 사용되는 combination. 외우시는 거예요, 이것까지는. 근데 이게 이 이후에도 계속 사용돼요. 어차피 우리가 다음 여러 가지 순열을 배우다 보면 permutation도 쓸 거고요. combination 쓸 거고요. factorial도 쓸 거예요. 그 중에 제일 많이 쓰이는 애들은 외우시는 거예요, 이거는. 어, 당연히 원, 원리는 알긴 해야 되겠지만 언제 맨날 계산해. 이 정도는 외우고 하는 거지. 실수하지 않도록. 두 번째 거. 자, 회원 열 명인 동아리에서 대표 한 명과 총무 한 명. 이거 어떤 상황이야? 십 permutation 이 상황이죠? 자격 조건이 다르니까. 그럼 그냥 십 곱하기 구, 구십 개인가요? 됐죠? 뭐 이걸 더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삼 번, 네 개의 문자 A, B, C, D를 일렬로 나열할 때 A, C가 이웃해야 돼. 아, 이웃?
누가 이웃한대냐 여기서는? A씨 이웃이지? 이웃하는 거 몇 명처럼 생각하고 한 명처럼 생각하고 그럼 몇 명이 됐어? 세 명이 됐네. 세 명 일렬로 배열하면 삼 팩으로 배열합니다. A씨가 위치를 바꿔서도 되죠? 이웃만 하면 되니까 육이 십이라는 결론 얻겠다. 네. 근데 얘가 이웃하는 문제하고 이웃하면 안 되는 문제가 있죠? 이웃하면 안 되는 문제는 어떻게 다루는 아이디어를 가져요? 이웃해도 되는 애를 먼저 세우고 사이사이에 이웃하면 안 되는 애를 끼워 넣는다. 뭐 이런 아이디어들이 있는 거잖아. 근데 지금 말하는 이 아이디어들이 어차피 이 다음에 배우는 거에 다 사용이 된다니까? 근데 고일 거를 내가 복습시키는 이유가 있는 거야. 잠깐이라도 떠올려 봐야 뒤에 게 돼. 근데 원순열에서 앞에 거 다 사용돼요, 다시. 이웃하는 거, 이웃하지 않는 거, 뭐, 뭐 기타 등등 다 사용되는 거야, 그냥. 그래서 꼭 지금 부분을 하실 수밖에 없어요. 사 번. 오케이. 다음을 구하시오. 일 번. 나모. 여사. 자, 이렇게 모임, 구성된 모임에서 네 명의 대표를 뽑을 때 남학생 두 명과 여학생 두 명을, 뭐야, 네 명 대표야. 남 두 명과 여 두 명을 뽑는 경우의 수를 묻는 거야. 근데 이거는 그냥 남자 대표를 뽑는 사건을 A, 여자 대표를 뽑는 사건을 B라고 생각하면 돼. 동시에 일어나고 순차적으로 일어났다고 생각하면 되고. 남자 대표 뽑아봐. 이거는 그냥 오 combination 이 아니야? 순서에 관련이 없어. 남자 대표 두 명인 거야. A, B가 대표나 B, A가 대표인 건 똑같은 거라고. 그러니까 일렬 세우지 않죠. 그쵸? 여자 대표 두 명은 사 컴 이인 상황이죠. 오 컴 이는 십입니다. 사 컴 이가 몇이었어요? 이거 육이죠? 저 육십까지가 되겠다. 그쵸? 두 번째, A, B를 포함한 여덟 명. A, B가 있고 일, 이, 삼, 사, 오, 육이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A, B를 포함한 여덟 명이니까. 됐죠? 다섯 명을 A, B, A와 B를 포함하여 다섯 명을 뽑아 일렬로 나열할 거야. 그럼 다시 생각해봐. A, B를 포함하여 다섯 명을 뽑는 집만 먼저 해봐. A, B는 미리 뽑으면 돼. 포함해야 되니까. 그럼 몇 명만 더 뽑으면 돼? 세 명만. 그럼 어떻게 뽑을 거야? 몇 명 중에? 여섯 명 중에 세 명 뽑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내가 육 컴 삼인 상황에서 내 손에 몇 명이 손에 들어온 거냐면 다섯 명이 내 손에 들어온 거야. 그럼 다섯 명은 뭐 하면 돼 이제? 일렬을 배열하면 된다고. 배열한다고 그러지 않았냐? 아이씨, 또 다른 멘트가 있네. 자, 다섯 명을 뽑았어. 누가 이웃해야 된대? A, B가 이웃해야 돼. 그럼 이런 거죠. A, B와 누가 뽑혔는지 모르겠지만 일, 이, 삼이라는 세 명이 뽑힌 상황이야. A, B 이웃, 한 명처럼 생각. 몇 명 세울 거야? 사 팩 세우죠? A, B 위치 바꿔 쓸 수 있네요. 자, 이런 아이디어라고. 뽑고 배열한다. 미리 뽑는다. 됐어? 어. 그래서 얘 계산, 이거 계산도 해볼까? 육십삼이 몇이라고? 이십이죠? 얘는 이십사인가요? 이십사 곱하기 이니까 사십팔이네요. 구백육십이겠네요. 구백육십. 음. 됐습니다.